안녕하십니까, 방산입니다. 오늘은 대기업 총수들은 트럼프와 골프치고 이재명은 TV 먹방 찍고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가을을 맞아 날씨도 선선하고 그런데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사람이 살다 보면요, 머리도 아프고 온몸이 쑤시고 어지럽고 힘도 없고 소화도 안 되고 뭐 그렇게 많이 아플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병원에 가서 엠알아이나 씨티 같은 걸 찍어도요, 정확하게 진단이 안 나올 때가 많이 있기 때문에 왜 아픈지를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근데 분명히 어디가 문제가 있으니까 그렇게 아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병원에서 아, 이거다, 그 원인만 딱 찾으면요, 그 병은 얼마든지 골 수가 있다는 겁니다. 뭐 수술을 하든 약을 먹든 고칠 수가 있는 거죠. 원인을 알고 고치기만 하면 사람은 금방 되살아나서 머리도 맑아지고 다리에 힘도 생기고 또 다시 활기를 찾아서 일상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말이죠, 그런 병에 걸려 있는 겁니다. 김현지라는 여자가 등장을 해서 이 여자의 성장 과정도 모르고 정체도 알 수 없는 그런 여자가 국정을 말이죠, 인사고 돈이고 자기 마음대로 주무르고 있습니다. 그 여자와 깊은 관계가 있는 이재명은 말이죠, 대구 유성에서 국가기관 전산망이 불타고 있는데도 티비에 나가서 먹방이나 찍고 앉아 있고요. 김건희 특검을 한다는데 민중기 특검은 수사를 한다면서 공무원을 죽이고요. 추미애는 또 사법부는 엄연한 독립기관인데도 대법원에 쳐들어가서 구두 신고 짓밟아버리고 말이죠. 입법부가 사법부 위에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하는 건지는 몰라도 웃기는 짓거리인 거죠. 또 우리나라 사람이 뭐 캄보디아에 잡혀가서 그들한테 얻어 터져서 비참하게 사망해서 죽고 해도 우리나라에선 관심도 없고 거기에 대해서 사전 준비도 없었습니다. 어떻게 손도 못 쓰고 나중에 발생이 돼서야 잡느니 안 잡느니 거기 가서 구출해 오는 것처럼 하는데 그거는 다 생쇼가 아닙니까? 무슨 구출입니까? 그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가서 범죄 행위를 한 사람도 있고 일시에 돈 벌려고 간 사람도 있고 또 광고를 보고 한 달에 천만 원씩 주겠다 하니까 거기 가서 전화만 좀 돌리면 그렇게 해준다 그러니까 속아서 간 사람도 있고요. 뭐 억울, 억울한 사람도 있지만 따지고 보면 거의 다 범죄자들입니다.
이미 캄보디아에서도요, 다 잡아서 확인한 그런 사람들을 데려오는 건데 그게 무슨 큰 일이나 한 것처럼 말이야 떠들고 한심합니다. 또 미국에서 관세 협정은 어떻게 됐습니까? 도대체 하겠다는 건지 말겠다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진전도 없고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말이죠. 이재명이 뒤에 숨고 도대체 뭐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 제가 병을 얘기했지만은요, 그렇게 사람이 이것저것 아프지 않습니까? 그럼 치료를 해야죠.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딱 그 지경입니다. 이것저것 사건 사고가 뻥뻥 터지고 있는데 뭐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병원에서 진단을 해보면 금방 원인을 찾듯이 나라의 정치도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 시점에서요, 지난 십팔 일 날 오전에 우리나라 대기업 총수 오 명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하고 골프 회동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골프를 치면요, 아주 그 사이가요, 가까워집니다. 트럼프는 골프를 좋아하지만 골프도 아주 상당히 잘 칩니다. 제 자랑 같지만 저도 골프를 싱글을 쳤는데요. 뭐 은퇴하면서 다 끊었죠. 그런데 공교롭게도요, 제가 젊어서 미국에 가서 공부할 때 조지아 어가스타라는 데서 공부를 했습니다. 아시겠지만 그 어가스타라는 데는요, 유명한 것이 거기 골프장이 있습니다. 그 어가스타 골프장에서 세계 유에스 오픈 그런 골프, 어, 경기가 열리는 그런 골프장이 있으니까 제가 거기서 살아서 좀 알죠. 그리고 두 번째, 미국의 석사를 하러 공부 갔을 때도요, 이상하게 그 골프하고 관련된 데를 많이 갔습니다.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 밑에 그 몬토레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살았습니다. 밑에 그 몬토레이 옆에 바로 그, 어, 세븐틴 마일스 드라이브라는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지가 있는데 그 안에 유명한 페블비치 골프장이 있습니다. 거기서는요, 세계 마스터스 대회 같은 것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그 많이 보셨을 겁니다. 아, 뒤에 보시는 것처럼요, 아주 그 해변을 끼고 있어서 아주 아름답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서 골프를 좋아하는 분들은 거기 가서 골프 한번 치는 게 평생 소원인 그런, 어, 골프광들도 많이 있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골프장이 제가 알기로는 몇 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플로리다에는 제가 살고 있는 조지아에 붙어 있기 때문에 여행을 좀 다녔어요. 그래서 그 플로리다가 얼마나 아름다운지는 제가 잘 압니다. 맨날 티비에서 뭐 태풍, 뭐 허리케인 불고 뭐, 뭐, 뭐 홍수가 나오고 그러자. 그거는 잠시 그때고요. 대부분 다 가면은 아주 참 아름다웠습니다. 거기에 트럼프 대통령의 마라고 리조트 별장도 있고요. 또 웨스트 팜치 트럼프 인터내셔널 골프 클럽이라는 골프장이 있습니다. 별장하고 골프장은 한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으니까 뭐 차로는 십 분 거리죠. 이번에 한국의 재벌 총수들하고 거기서 골프를 쳤습니다. 그리고 치고 나서 저녁에 만찬을 했어요. 그러면 거기서 무슨 얘기를 나눴겠습니까? 당연히 미국의 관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얘기가 나왔을 거 아니겠습니까? 골프를 치면요, 또 거기다 또 저녁에 만찬까지 하면요, 사이가 아주 친해집니다. 일이 안 풀릴 것도요, 술술 풀리고 그럽니다. 지난번에 백악관 대변인인가 누가 나와서 관세가 잘 풀릴 것 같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다 거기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정부와 정부 간의 관세 문제는 누가 해야 되는 겁니까? 당연히 정부에서 해야 되는 거죠. 트럼프가 상대를 안 해줍니다. 우리나라 대기업 총수들이 하는 거나 꼽살이나 끼려고 말이죠. 거기에 손가락이나 얹으려고 하는 말이 대기업 총수들이 뭐 자기네들 협상하는데 측면 지원을 한대요. 개똥 같은 소리를 하고 앉아 있습니다. 무슨 측면 지원입니다. 측면은 그건 직접 트럼프 대통령 얼굴을 맞대고 해결하는 건데 그게 무슨 측면입니까? 그런데 이재명은 먹방이나 찍고 그런 사람 아닙니까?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대기업들의 총수들이 왜 그렇게 나서겠습니까? 그것은 자기 기업을 정말 사랑하고 자기 기업을 살리고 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애쓰고 애착을 가지고 있고 남다른 애정과 사랑이 있어서 이것을 열심히 해결해야 되겠다는 그런 진짜 확실한 절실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나라 정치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정말 이 나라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이 나라 국민의 사물과 국민의 어떤 어, 민생을 진짜 잘 살고 잘 먹고 어, 나라를 튼튼하게 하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그런 애착과 사랑이 있어야지만이 그게 진정한 지도자일 거 아니겠습니까? 기업의 총수가 그렇게 애쓰고 애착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나 한 나라를 운영하는 사람의 정신은 똑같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사실 보십시오. 사람이 외국에 납치되어 죽고 또 국가기관 전산망에 불태워져서 없어지는데도 자기는 그냥 한가하게 먹방이나 찍고 있는 사람이 과연 정말로 마음 진심으로 이 나라를 사랑하고 백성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입니까? 이거는 전혀 비교할 수가 없는 정신 상태입니다. 전혀 나라에 대한 애착도 없고 사랑도 없다는 뜻이죠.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예를 들었듯이 병이 들어 내가 왜 이렇게 아플까 하면은 그 원인을 알고 수술을 하든 약을 먹든 하면 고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혼잡한 많은 문제들을 안고 나라가 망해가는 그런 여러 가지 징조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가 있느냐고 딱 집어서 그것을 제거하고 그래야만 나라가 살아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원인이 뭐겠습니까? 이재명이라는 그 범죄자 한 사람이 암덩어리입니다. 이재명만 제거하면 모든 게 다 끝납니다. 이상 마치겠고요. 구독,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